네, 안녕하세요. Kwak Hong-baek입니다. 오늘은 아, 통영 생굴을 이용해서 생굴 굴국밥을 직접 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어, 제가 만드는 이 생굴 굴국밥을 이렇게 잘 보시고 어, 그대로 따라 하셔서 어, 만들게 되면은 상당한 음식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저희 매장에서도 어, 몇 년 전부터 이 생굴 굴국밥을 직접 해서 어, 고객님들께 판매를 하고 하셨는데, 예, 상당한 맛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대로 어, 따라 하셔서 어, 즐거운 그런 식탁을 마련했으면 하는 그런 음, 바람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에, 굴국밥을 직접 하나하나씩 메뉴를 소개하면서 어, 레시피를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가장 먼저 저 여기에 보시는 이 메뉴는 어, 무입니다. 무, 무를 이렇게 에, 넣고, 그 다음에 이것은 어, 애호박입니다. 애호박, 애호박을 이렇게 넣겠습니다. 애호박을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양파도 이렇게 조금 넣겠습니다. 양파도 이렇게 조금 넣고, 어, 그 다음에요, 이제 미리 준비한 이 콩나물도 어, 넣겠습니다. 네. 이 굴국밥 지금 모양이 아주 예쁘게 잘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어, 상태인데요. 여기에서 이것은 음, 새우젓입니다. 새우젓. 새우젓을 너무 많이 넣게 되면은 어, 이 굴국밥이 짜기 때문에 에, 이 정도 어, 조금만 넣어서 일 차적으로 간을 한번 맞춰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이렇게 어, 넣고요. 만약에 이따 드실 때 이 굴국밥이 간이 이 싱겁다 했을 경우에는 새우젓을 더 추가로 넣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메뉴는 다진 마늘입니다. 다진 마늘도 이렇게 잘 넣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소량, 아, 감치입니다. 감치미 다시다 종류하고 뭐 비슷한 건데요. 어, 감치미도 어, 조금 이렇게 에, 넣겠습니다. 에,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날씨도 흐릿흐릿하고 어, 배송, 그 배달량, 배달량이 다른 때보다는 조금 많아서 어, 매장 내의 분위기가 약간은 좀 어수선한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메인 메뉴라고 할 수 있는 음, 생굴, 생굴을 잘 세척을 해서 이렇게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생굴을 좀 많이 넣었습니다. 우리 직원분들도 어, 또 식사도 하실 겸 어, 유튜브 방송도 할 겸 이렇게 생굴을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해서 어, 지금 현재 이제 모양새가 점점 이제 갖춰져 어, 가는데요. 자, 이것은 이제 홍고추, 청양고추 이렇게 넣어서 약간은 매콤한 맛도 낼 수 있도록 이렇게 약간은 얼큰한 맛이 나면은 이 굴국밥이 훨씬 맛이 좋죠. 그 다음으로 이제 소금도 가볍게 이렇게 가미를 하겠습니다. 소금도 이렇게 가볍게 넣어서 이렇게 이제 소금까지를 이제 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 이렇게 대파도 이렇게 넣겠습니다. 아, 대파도 이렇게 넣고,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굴 냄새를 약간 그 커버하기 위해서 어, 후춧가루도 가볍게 이렇게 이제 해서 굴에서 이제 약간의 그 이제 그 해산물 냄새가 나기 때문에 그걸 커버하기 위해서 어, 후춧가루를 이렇게 가볍게 넣었습니다. 자, 마지막 단계로 이제 이 계란도, 어, 싱싱한 계란도 하나 넣으면은 에, 약 열두 가지 성분의 에, 굴국밥이 이제 에, 완성이 되는데요.
우리 가정에서도 우리 이제 직장인들이나 또 우리 선생님들, 또 가정주부님들, 또 우리 또 학생, 뭐 다양한 계층에 계시는 분들이 제 이 영상을 보시고 이대로 따라해서 드시면 상당히 그 수준 있는 그런 굴국밥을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통영산 음, 생굴을 이용해서 굴국밥을 직접 조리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